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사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아, 일단 뭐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유는 뭔가 시장에서 막 강하게만 매도가 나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아니었고요. 어, 주식 조금 팔고 채권 조금 사는, 아, 이 정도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주식을 사는 물량이 거의 없었고, 어, 조금 매도해서 채권으로 이동. 아, 이제 그러면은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는가? 어, 있었던 게 아니고 앞으로 있을 것에 대한 긴장감입니다. 이번 주 유럽 시간 기준으로 목요일과 금요일에 나토 정상회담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이 참석할 예정이어가지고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 중인데 바로 옆에 유럽에서 이제 미국의 대통령이 와서 나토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니 아무래도 그 그림이 조금 긴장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기-, 그림이 그려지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금들도 조금 주식은 정리하고 조금 안전자산, 뭐 금이나 채권 이런 것들을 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 이것도 사실 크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말 그 전쟁과 관련된 긴장감이 높으면 달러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지가 않아요. 어, 근데 미국 채권, 어, 미국 대통령이 지금 유럽을 가서 건, 건, 걱정이 되는 건데 미국의 채권을 사들이진 않습니다. 어, 근데 미국의 채권을 사들였다라는 거, 어, 이것은 아, 그냥 그 최근에 채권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채권이 너무 싸다, 아, 채권의 저평가 매력이 좀 부각된 게 아닌가. 아, 그래서 뭐 조금 조정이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크게 문제될 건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유가가 또 올랐죠. 어, 흑해 연안의 송유관 사고 플러스 미국의 원유 재고 감소, 어, 이 두 가지 이슈로 유가가 이제 백십오 달러가 넘은 점도 시장에 조금 부담을 주긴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오늘 이번 주 남은 오늘과 내일 증시에서 우리나라는, 어, 조금 조정 나올 수 있어요. 뭐 지난주부터 말씀드린 이, 삼 일 오르고 하루 이틀 조정. 어, 근데 지난주에 삼 일 오르고 이번 주에 하루 조정, 이틀 조정 나오고, 아니, 하루 조정 나오고, 이번 주에 또 이틀 상승 나오고, 이번 주에 뭐 내, 오늘이든 내일이든 조금 조정 나올 때가 됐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뭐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쉬어가는 국면으로 가다가 오늘 저녁에 이제 나토 정상회담이 미국 시간으로 이제, 어, 유럽 시간 기준으로 조금 이제 결과가 나오기보다는 시작을 할 예정인데, 그간에 특이사항 없으면은 내 오후장에 조금 더 올라와주면서 마무리, 아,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것 같으니까 어, 하루 이틀 조금 짧은 조정 어, 좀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업종별로 또 갈릴 수 있어요. 기관들이 사는 것들은 계속 갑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어, 그래서 기관이 매수세가 보여지는 거 있으면은 그런 것들은 딱히 시장이 뭐 하루 이틀 쉰다고 해서 뭐 같이 푹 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오늘 오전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이따 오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